어우, 좋아요, 좋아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카약피싱 한종철입니다. 오늘은 1월 17일 수요일입니다. 제가 드디어 카약을 타고 바다에 나왔습니다. 와, 정말 좋네요. 지금 몇 달 만입니까? 지금 와서 채비하는데 막 비가 쏟아져 갖고 할까 말까 막 밖에 나갔다가 또 들어왔다가 계속 했습니다. 다행히도 지금 비가 살짝 그쳤는데요. 비 이렇게 그칠 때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제가 그 기존에 시라이언을 운행을 했었는데요. 오늘부터는 와후 128 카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첫 런칭이고요. 이걸 가지고 오늘 테스트도 좀 해보고 장점과 단점이 뭐가 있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제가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방향 전환과 발로 할 수 있는 방향 전환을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손으로도 방향 전환이 되고요. 발로도 발로 방향 전환이 됩니다. 이 가이드 모터를 장착했을 때 발로 조정할 수 있는 게, 방향 전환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편하거든요. 두 손이 자유롭잖아요. 그래서 발로 되는 걸 찾고 있었는데 드디어 <laughs> 이게 나왔습니다. 이 녀석이. 오늘 한번 테스트 여러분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도 이제 잠깐 해볼 거예요. 오늘은 전어 미끼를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전어로 쏨뱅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<laughs> 나오려나 모르겠는데 나오면 참 좋겠어요. 테스트도 할 겸, 자, 낚시도 할 겸 오늘 여러분과 정말 오랜만에 즐거운 낚시, 멋진 카약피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포인트까지 출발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날씨는 안 좋아도 기분은 좋습니다. <laughs> 지금 12시 44분입니다. 12시 44분이고요. 오늘 한 3시간 동안, 길면 한 3시간, 짧으면 한 2시간 정도 낚시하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포인트 거의 왔고요. 앞쪽에 이제 물건을 담을 수 있는 통이 있잖아요. 굉장히 넓어요, 안에가. 그래서 막 그냥 때려 넣어도 부담이 없을 정도로 넓습니다. 이 안쪽이. 또 비가 올라 그럽니다. 일단 전어 한 마리만 썰어 볼게요.
제 앞쪽에 도마가 있어갖고 전어 썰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이게 얼어가지고 잘 썰어질랑 모르겠네. 도마가 있으니까 따로 도마 안 가져와도 돼요. 이거 전어 사놓은 지 꽤 됐거든요. 옆으로 어스 쓸기 이쁘게 썰어야지 좀 잘 먹을라나? <laughs> 이렇게 썰었습니다. 해볼게요. 자, 와, 이거 진짜 통이 넓으니까 너무 좋아요. 막 쑥쑥 들어가요 그냥. 야, 이거 앞에 로드 홀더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. 이거 진짜 바랬습니다. 야, 이거 막 채비할 때 막 그냥 이렇게 로드 홀더 쓰면 막 이렇게 놔두잖아요. 이렇게 막 놔두고 막 하는데 로드 홀더 앞쪽이가 딱 있으니까 딱 꼽아놓고 채비하기 굉장히 편합니다. 와, 좋아요, 좋아. 야, 발로 이렇게 하니까 너무 편합니다, 진짜. 바로 이거거든요. 지금 아주 날씨 상황이 안 좋은 상태에서 <laughs> 테스트를 합니다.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요. 또 비가 막 떨어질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노을도 있고. 자, 포인트에 진입했습니다. 아, 여기가 딱 포인트인데 나와줄지 바로 내려볼게요. <laughs> 낚시는 얼마 못할 것 같은데. 여기서 계속 제가 오징어로만 했었잖아요. 근데 저 며칠 전에 금산 지인분과 같이 선내기 타고 나갔을 때 와, 전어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어로 한 마리 잡았잖아요, 제가요. 그래서 저도 전어를 갖고 왔습니다. <laughs> 고기 안 나오면 그냥 테스트만 하고 가는 걸로 할게요. 여기도 자치기 때 와야 되나, 자치기 때. 여기 말로는 자치기가 간조입니다. 간조. 자치기. <laughs> 아유, 진짜 편하죠. 발로 딱 조정하면서 채비도 하고. <laughs> 야, 바람도 없다 그랬는데 바람까지 많이 불고. 자, 빗방울 떨어집니다. 이 속도 조절하는 게 지금 요 옆에 제 엉덩이 쪽에 있는데 좀 불편합니다. 이게 선이 짧아갖고 지금 이쪽에 놓고 싶은데 선이 짧아갖고 지금 뒤쪽에 있거든요. 이걸 자자 공방에 가가지고 한번 선 연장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한번 올라가야죠. 이 가이드 모터 장점이 이거잖아요. 시동 안 걸어도 된다는 거. 바로바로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면서 낚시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죠. 아, 또 가이드 모터에 또 푹 빠져버리면 또 실아이언 안 타는데. <laughs> 전 올해는 이걸로 좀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. 비가 지금 한 방울씩 조금씩 하나 둘씩 떨어집니다. 빗방울이. 이걸 주렁주렁 달아놓을 필요가 없잖아요. 여기다가 이거는 여기에다 이렇게 딱 놔두면 여기 자석이라 딱 붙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진짜 오! 이게 막 주렁주렁 하니까 거치장스러웠는데 낚싯줄 끊어는 커터기 이런 걸 여기다 놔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자석이 있어갖고 잘 붙습니다. 의자 밑에 여기 보면 지금 수납 공간이 있어갖고 이런 태클 박스도 그냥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편하죠?
아, 이런 거 진짜 이런 편의 기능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단점을 좀 찾아야 되는데 좀 더 낚시하다 보면 단점이 나오겠죠? <laughs> 빨리 찾아 <laughs> 단점을. 현재 제 포인트는 카약 정중앙으로 지금 잡았고요. 앉아있는 곳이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아이스박스나 그 다음에 어탄기 조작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딱 중앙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뒤로 빼면 어탄기 조작하는 게 좀 힘들고요. 손이 안 닿으니까. <laughs> 자, 이렇게 앞에다 딱 꽂고. 아, 좋아요. 발로도 선회 잘 되고요. 이 손으로도 선회 잘 됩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바다에 오랜만에 나오니까. 못 잡아도 상관없습니다. 카약만 탈 수 있다면. <laughs> 이야, 너무 좋아요. 바로 이런 기분으로 이 한겨울에도 이런 기분 때문에 나오는 거죠. 안 그렇습니까? 여러분도 저와 함께 즐겨보시죠. 자, 빠르게 한번 달려볼게요. 물도 이가 굉장히 잘 가릅니다. 물도 잘 가르고 지금 파도 치고 나가는 게 아주 부드럽게 치고 나가고 있어요. 야, 좋습니다. 지금 노을이 좀 있는데도 잘 치고 나갑니다. 야, 역시 가이드 모터는 낚시하기는 정말 편해요. <laughs> 아, 이번에 그리고 폴리마린에서 또 가이드 모터 미국 거 굉장히 또 좋은 거 그걸 또 수입을 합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총판입니다. 폴리마린 총판인데 가이드 모터 이름 뭐였지? 아무튼 그 명품이죠. 알아주는 그 가이드 모터예요. 그걸 또 총판이 돼서 이제 아마 2월 한 중순부터는 그게 국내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도 폴리마린 그 홈페이지나 아니면 카피소레 카페에 들어가시면 그 공지를 해놨으니까요. 그 가이드 모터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여유가 좀 되면 그걸 구입하고 싶어요 지금. 아, 이제 찜은 해놨습니다. <laughs> 기존 거도 괜찮은데 그건 퀄리티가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소장하고 싶어서 일단 찜해놨습니다. 돈만 생기면 바로 그냥 질러야죠. <laughs> 아, 큰 소리로 얘기를 했더니 목이 좀 아파요. <laughs> 아, 오랜만에 나오니까 막 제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죠. <laughs> 기분이 좋다는 소리입니다. 이게 그냥 무슨 그냥 어우, 진짜 통 넓어서 좋다. 넓어서 통이. 아, 이 앞쪽 로드 홀더 씨 쓸 때마다 너무 편하네. <laughs> 썰물 때 나올라나. 일단은 카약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속도하고 그 다음에 선회성 얼마나 이렇게 카약이 좀 잘 돌아가는가 그거 확인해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런 파츠들이 얼마나 잘 돼 있고 디자인적으로 이게 편의 기능들이 잘 돼 있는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쭉 달려볼게요. 와, 제 가이드 모터가 2마력인데요. 풀 스로틀로 당겼습니다. 9km까지 나오네요. 9km. 9km 약간, 약간 더 올라갑니다. 9.2 그렇게 나와요. 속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. 이 나가는 것도 앞에가 선수가 들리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오, 좋아요. 이게 지금 선형 자체가 굉장히 잘 빠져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거의 일직선으로 갑니다. 이렇게 앞에가 들리지도 않고 반드시 나가네요. 와, 최고입니다. 오, 그 시라이언하고 거의 비슷한데요. 나가는 이게 굉장히 안정적이에요. 그럼 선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선회. 자, 우측으로 한번 돌아볼게요. 오, 선회 잘 되죠? 거의 제자리 턴인데요, 이거. 지금 풀 스로틀 상태에서 제가 선회를 하고 있습니다. 우측으로. 야, 좋습니다. 야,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 굉장히 좋죠. 발로 지금 조정하고 있어요. 방향 전환은. 야, 바로 이런 맛이죠. 자, 이제 좌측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. 야, 그건 후진이잖아. 좌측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이쪽으로. 굉장합니다. 거의 뭐 제자리 턴이네요. 이 정도면. 그렇죠? 완전 그냥 여기서만 돌죠? <laughs> 현재 풀 스로틀 상태입니다. 풀 스로틀로 지금 좌측으로 돌고 있습니다. 야, 그렇죠. 굉장히 카약이 안정적이에요. 한쪽으로 쏠리지도 않고 굉장히 안정적입니다. 야, 어떤 카약들은 이렇게 풀 스로틀 상태에서 회전을 넣으면 카약이 확 쏠리거든요. 근데 얘는 쏠리지가 않아요. 역시 이것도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무게. 이게 무게가 무겁거든요. 야, 이건 무게가 무거운 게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무게가 무거운 만큼 안정적이고, 무게가 무거운 만큼 카약을 좀 더 두껍게 만들고 좀 길게 만들고 넓게 만들고 해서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강도가 강해지죠. 그래서 무거운 게 단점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장점이죠. 장점이 두 가지나 더 많기 때문에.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할 수 없습니다. 이걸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려면 카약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. 역시 미국 바이브 카약 디자이너가 디자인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좀 무겁고 튼튼하게 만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선형 자체가 지금 보니까 그 물을 가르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잘 갈라요. 그래서 선형도 물을 가르게끔 잘 빠졌습니다. 물을 차고 잘 나가게끔 만들어졌어요. 자, 충분히 달리면서 풀 스로틀로 달리면서도 일어나도 이렇게 안정적입니다. 괜찮은데요? 지금 풀 스로틀 상태입니다.
자, 파도가 있으면 안 되겠지만은 파도 없을 때는 자, 이렇게 일어나 가지고 충분히 운행이 가능하네요. 야, 정말 안정적이에요. 굉장히 안정적이에요. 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잔잔한 상태에서는 일어나서 소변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안정감입니다. 오, <laughs> 괜찮은데요? <laughs> 요거의 진짜 큰 장점, 발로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 되는 거죠. 정말 편해요. 일단 이게 있으면 발로 조정하기 때문에 두 손이 굉장히 자유롭잖아요. 운행하면서도 낚싯줄을 묶을 수 있고 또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 뭐 간식 같은 것도 운행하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굉장히 편해요. 이거 정말 잘 해놨습니다. 야, 역시 카약을 전문적으로 디자인하는 디자이너가 이걸 디자인해서 그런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바닥을 보시면 이제 배수홀이 이렇게 두 개 있고 이쪽에도 두 개 있는데, 이 보시면 배수홀 옆으로 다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이게 물이 빠지라는 소리거든요. 자, 여기도 홈이 있죠. 잘 보세요. 제가 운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쭉 달려 볼게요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. 자, 물이 들어오죠. 자, 이렇게 물이 들어옵니다. 자, 이제 멈춰 볼게요. 딱 이렇게 멈췄을 때는 물이 쫙 빠집니다. 야, 그쵸? 그러니까 물이 이쪽으로 넘쳐 흐른다 해도, 또는 카약 위로 흐른다 올라온다 해도 이 해치 안으로는 물이 안 들어가게끔 이쪽으로 빻게 돼 있어요. 물론 해치도 이렇게 방수 처리가 돼 있습니다. 방수 고무 바킹이 있어서 방수 처리가 되는데 별도로 이렇게 또 홈을 파놔 가지고 물이 전혀 안 들어가게 해놨습니다. 아, 정말 잘 해놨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이제 대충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. 앞쪽이나 뭐 뒤쪽 그런 부분은 밖으로 나가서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C라이언급인데요. 근데 이제 C라인은 앞쪽이 넓잖아요. 넓은데 얘는 앞쪽이 좁으니까 파도 차가 나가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. 정말 부드럽게 잘 차고 나갑니다. 최고입니다. <laughs> 일단 다른 부분들은 밖에 나가서 설명을 하나씩 여러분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짱이네요. 이게 타보지 않고 리뷰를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. 카약을 직접 타보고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바다 위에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약간 좀 지저분하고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안 타보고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. 타보고 장점과 장점을 말씀을 여러분께 드려야지만이 여러분도 카약을 선택할 때 참고를 하실 수 있죠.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 갖출 수 있는 편의시설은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밖으로 나가서 제가 나머지 부연 설명을 또 여러분께 해드릴게요. 한 번 더 밀어주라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안전 착수.
네, 여러분 이제 바다에서 나왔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해변이 바로 금산에 있는 익금해수욕장입니다. 저쪽에 보면 지금 솔밭도 있고요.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여기 한번 놀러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힐링도 되고. 아까 이제 바다에서 제가 하지 못했던 설명을 여러분과 함께 하나하나씩 보면서 와후 카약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와후 카약 같은 경우는 그 폴리마린에서 제작 과정을 직접 참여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디자인은 누가 했냐면 미국에 있는 바이브 카약 그 디자이너가 직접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카약이 전체적으로 좀 크고 넓고 그 다음에 무겁습니다. 이제 무거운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무거운 이유는 이걸 이제 그 강도를 올리기 위해서 두껍게 만듭니다. 그래야지만 얘가 파손의 위험에 좀 좋기 때문이요. 그리고 이제 넓어지고 또 길어지면 그만큼 또 안정적이죠, 카약 자체가. 그래서 무겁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자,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카약을 좀 피하시고, 아, 나는 좀 강도가 좋고 튼튼하고 안정적인 카약을 원한다, 무거워도. 그러시면 이 카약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쪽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렇게 앞쪽에는 큰 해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패들 이렇게 걸이가 있습니다. 패들을 꼽을 수가 있죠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해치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치를 열어보면 안에 바스켓이 들어있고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이 안쪽, 저쪽 안쪽 같은 경우는 이제 캠핑 장비가 저 같은 거 좀 많잖아요. 그런 침낭 같은 걸 안쪽에다 좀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안쪽에 물이 들어가니까 방수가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만약 젖는 게 싫다 그러면 바스켓 안에다가 물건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지금 고무 바킹으로 물이 안 들어가게 지금 잘 돼 있어요. 아까 제가 런칭하면서 이쪽으로 물이 다 튀었거든요. 근데 안쪽에는 지금 물이 안 들어갔습니다. 살짝 물이 보이는 것은 제가 이거 마개를 갖다 여기다 넣었더니 요거 물이 튀어서 그러지 안쪽으로 물이 전혀 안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어 가지고 꽉 끼워 가지고 물이 안 들어갑니다. 이것도 굉장히 튼튼해요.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이런 것들이 다 굉장히 튼튼합니다. 그리고 앞쪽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패드를 이렇게 예비용 패드를 꽂고 다녀도 됩니다. 사실 이 패들 걸이는 이쪽에도 있어요. 양 사이드에 이렇게 패들 걸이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써먹지 못합니다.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굳이 여기다 패드를 안 걸어도 돼요. 보면 패드를 이렇게 한번 걸어 볼게요. 걸면 우리 rudder를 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패들 패들이 길기 때문에 조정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걸 왜 여기에다 패들 걸이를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돼 있다는 거. 근데 이제 좋은 거는 뭐냐면 또 우리가 찾으면 되잖아요. <laughs> 방법을 찾으면 작은 걸 걸면 됩니다. 작은 거 이렇게 작은 패드를 딱 걸면 딱 맞죠. 그리고 조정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양쪽에 패들 걸이가 하나씩 있습니다. 이쪽에 좌측에 패들을 걸 수 있는 별도로 이 파츠를 하나 구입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딱 꼽아서 다니든가, 아니면 이 방금 보셨다시피 앞쪽에다가 이렇게 꼽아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카약에서 정말 좋은 아이템, 바로 이거죠. 어탄기. 이게 어탄기 함인데요. 지금 현재 제가 배선을 빼놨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저는 이제 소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밖으로 노출을 시킵니다. 왜냐면 카약이 여러 개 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카약에 또 옮겨서 이렇게 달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완전히 삽입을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갖고 다니는데, 여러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와후 카약을 선택을 한다면 이 안쪽에다가 배터리, 그 다음에 소나를 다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딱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쪽에다 배터리 넣고 그 다음에 배선을 이쪽에다 다 넣으면 안쪽에다가 이제 소나를 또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저기 구멍 뚫어 가지고 소나를 밑에다 장착해 버리면 굳이 이렇게 노출을 시킬 필요가 없죠. 그리고 다 풀 세팅을 해 가지고 배터리까지 다 담아서 이렇게 쫙 빼서 차에다 그냥 이대로 실어 놓으면 됩니다. 이대로 실어 놓고 또 출조할 때 바로 이렇게 또 끼면 끝나는 거죠. 우리가 항상 보면 카약 세팅할 때 이 배터리 달고 그 다음에 그 어탄기 달고 소나 달고 막 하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근데 이거는 시간을 완전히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저 배선을 여기에다 빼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꼽아서 다닙니다. 저는 배터리만 넣어놨죠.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제 레일이 있죠. 양쪽에 레일 두 개가 있어서 이런 카메라 봉이나 아니면 다른 마운트 같은 걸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카약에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보면 레일은 다 있기 때문에 딱히 설명은 안 드릴게요. 그리고 앞쪽에는 여기는 이제 원래는 페달 자리입니다. 페달을 꼽아서 다니는 곳인데 저는 이게 별도로 나오는 게 아니고 세트로 줍니다. 얘를 갖다 장착을 하면 얘가 이제 페달을 사용하는 그 브라켓이죠. 요걸 장착하면 됩니다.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서 여기 네 군데에 고정하는 고리가 있습니다. 이걸 빼면 그냥 들리죠. 이렇게.
이렇게 빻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페달을 사용해야 되겠다 그러면 요걸 빼버리고 이 녀석을 장착을 하면 됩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이걸 사용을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앞에 이게 수납함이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이거 자석, 여기 자석입니다. 그래서 그 낚싯줄을 끊는 거 요런 걸 여기다 딱딱 붙여 놓으면 안 떨어지죠. 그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도마가 있어 좋아요. 아까 보셨죠? 도마에다가 탁 미끼 썰어 가지고 바로 또 낚시할 수 있어서, 요것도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가 모르겠어요. 여기에다가 도마를 넣을 생각. <laughs> 아무튼 도마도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또 고기 잡으면 개치가라고 또 이렇게 숫자 적어져 있네요. 근데 이거는 100% 안 맞을 것 같은데 아무튼 숫자도 이렇게 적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면 로드 홀더가 앞쪽에 두 개가 있는데요. 정말 저 앞쪽에 로드 홀더 제발 있었으면 있는 카약을 타고 싶다 했는데 드디어 <laughs> 제가 이 카약을 타게 됩니다. <laughs> 보시면 로드 홀더 앞에 두 개 있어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채비를 할 때 이런 낚싯대 이렇게 꼽죠. 앞쪽에 딱 꽂고 바로 뭐 미끼를 낀다든가 아니면 채비를 다시 한다든가 그럴 때 굉장히 편합니다. 이 앞쪽에 있다는 것은 진짜 편해요. 한번 여러분들은 진짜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<laughs> 앞쪽에 있다가 없어버리면 굉장히 답답합니다. 자, 로드 홀더는 앞에 두 개 있고, 자, 뒤에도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또 이쪽에 양쪽에 컵 홀더 있죠. 컵 홀더는 뭐 기본이죠, 이런 거는. 그리고 이쪽에 바로 앞에 이제 해치가 하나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아까도 말씀드렸죠. 여기에다가 생미끼 같은 거 살려서 낚시를 해도 되고요. 안 그러면 자기 물건, 조그만 물건들 그런 걸 여기다 넣어도 됩니다. 지금 물이 원래 없는데 제가 요 마개를 막 놓고 해서 지금 물이 들어간 겁니다. 여기도 꼬문 바킹이 돼 있어서 물이 안 들어가요. 딱 이렇게 닫아버리면 물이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런 레일 같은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런데 물 빠짐이 정말 잘 되게 잘 만들어 놨어요. 굉장히 디테일하죠. 그러니까 일반 디자이너가 만들었으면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안 나왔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카약 전문가 전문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탠드 일어서 가지고 낚시를 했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이게 스폰지 같은 거죠. 요걸 좀 붙여 놨습니다. 요게 어떤 카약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 타다 보면 이게 떨어지거든요. 근데 얘는 떨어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일단은 운행을 해봐야 되겠지만 햇빛 받고 하면 얘가 잘 떨어져요. 근데 지금 현재는 좀 타봐야지 알겠어요. 굉장히 잘 붙어 있습니다. 그 의자는 이제 앞뒤로 먼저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. 요거 볼트 두 개 풀면 이제 앞뒤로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정말 또 이거 꽃이죠. 아까 설명했던 거.
뒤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납함이 의자 밑에 있습니다. 어우, 모래 봐. <laughs> 아까 그냥 파도 한번 제대로 맞았더니 모래가 엄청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수납함이 있기 때문에 이게 수납도 가능합니다. 이런 채비 같은 거 여기다 놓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채비 앞으로 빠지 말라고 이것 딱 마개가 있네요. 딱 이렇게. 야, 이런 것까지 어떻게 신경을 쓸 수가 있나. 참, 정말 다른 카약하고 완전 틀리네요. 그리고 메쉬망이라 여름에는 땀도 덜 차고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여기다 뭘 하나 깔았는데 그냥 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엉덩이가 좀 뼈가 없어, 아, 저기 살이 없어 가지고 엉덩이가 항상 이걸 깔아요. 안 그러면 엉덩이가 막 배겨서 <laughs> 이거 있으면 편하긴 해요. <laughs> 양쪽에 rudder 핸들 돌릴 수 있는 부분은 좌측으로 하실 분들은 저 좌측에다가 선을 꼽아서 하면 되고요. 우측으로 하실 분들은 여기다 꽂고, 그 다음에 저처럼 발로 하실 분들은 여기에다 걸어 가지고 그 가이드 모터나 rudder를 갖다 조작을 하면 됩니다. 와, 이거 앞에 있는 게 정말 편한 거 아시죠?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? 굉장히 편합니다. 그리고 아까 바다에서 설명 못한 부분들, 여기 보면 이제 번지줄이 이렇게 다 장착이 돼 있어서 뭐 이렇게 잘 굴러죠? <laughs> 자, 번지줄이 돼 있어서 아이스박스, 그 다음에 배터리 이렇게 고정을 딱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번지줄을 걸어 가지고요. 양쪽에 번지줄 다 돼 있고, 요것도 다른 카약에 다 있는 거죠. 참고만 하시고요. 뒤쪽에 레일이 있는 거 다른 카약도 거의 레일이 다 있죠, 뒤쪽에. 그리고 이렇게 가면 여기에다가는 이제 깃발 같은 거 그런 거 꼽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볼트 구멍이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지금 볼트 구멍이 있거든요. 여기는 이제 다른 어떤 튜닝할 때 사용하라고 이렇게 저기 볼트 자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이마력 가이드 모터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아봤습니다. 이제 아까 바다에서 설명한 부분이 최고로 진짜 중요한 부분이었었고요. 지금 이제 부가적으로 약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뭐 설명을 다 한 것 같은데, 아, 하나 빠졌구나. 아, 이쪽에 보면 지금 요 고리가 있잖아요. 여기 맨 뒤쪽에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있습니다. 맨 앞쪽에 또 하나 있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앵커, 우리가 앵커를 걸 때 앞뒤로 이렇게 당겨가면서 방향 조정을 하잖아요. 앵커줄을 이렇게 거시면 돼요. 여기에다가는 그거 하라고 요거까지 다 만들어져 있네요. 야, 뭐 이런 것까지 다 신경을 썼네요. 대부분 이렇게 안 돼 있고 그냥 직접 뚫어서 하는 카약들도 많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지금 돼 있어서 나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멀티카트를 또 하나 받았는데 이번에 이제 나온 신형이잖아요. 그러니까 구형보다 이 신형이 훨씬 디테일하고, 아, 다리가 있어갖고 카약 올릴 때 굉장히 편합니다. 한번 보실까요?
이거 보면 지금 이제 요게 이제 신형 멀티카트고요. 기존에 이 다리가 없었잖아요. 야, 이 다리가 있으니까 이제 다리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리가 있으니까 딱 올려놓고 카약 올리고 내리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이 각도가 이제 거의 일직선이라서 그게 굉장히 편해요. 기존에 이거 없다 보니까 이렇게 누워버립니다. 그러면 이만큼을 카약으로 올려야 돼요. 근데 다리가 있으니까 훨씬 카약이 무거워도 조금만 올려도 이게 올릴 수 있죠. 그게 너무 좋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원래 이제 사용하던 그 바퀴인데 여기는 모래사장이라 제가 이걸 끼웠습니다. 근데 기존에 이제 구매하시면 요게 나오는데, 요것도 여기 딱딱한 모래는 괜찮은데 만약에 푹푹 파이는 모래면 이거 말고 이제 뚱바퀴가 별도로 나오거든요. 그걸로 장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게 어떻게 딱 맞더라고요. 여러분도 이런 이제 바퀴가 있으면 여기 멀티카트에 딱 맞으니까 여기 끼워도 됩니다. 딱 맞아요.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얘가 원래는 얘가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어요. 아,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눈금자가 있어 가지고 이 카약 폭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딱 여기 한번 딱 세팅을 하면 카약 폭에 맞게끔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딱딱한 모래사장은 이 바퀴, 그 다음에 만약에 모래가 푹 파인다 그러면 이런 바퀴나 뚱바퀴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샌드트랩 바퀴가 딱 맞아 버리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것도 아주 좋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설명이 제대로 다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은데 막상 이렇게 촬영을 하면 잘 안 돼요. <laughs> 다 잊어먹고, 생각했던 것도 생각이 잘 안 나고 막 그렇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카약을 타면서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와후도 이렇게 운행을 해보면서 또 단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갖고 그런 부분은 또 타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낚시는 못해도 이렇게 오랜만에 바다에서 이렇게 힐링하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. 그러면 다음 또 영상에서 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약피싱 한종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갈게요. <laughs> 바다에 나오면 아무튼 가기는 싫어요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갈게요. <laughs>